자, 블아 공식 유튜브에 다음 픽업이 수즈나 수치세 한정 복각, 유카리 렌게 통상 복각을 일주일 동안 진행한다고 오피셜이 떴더라고요. 역시 제 예상대로 이번에 일주일 픽업을 진행하고 다음에 수레빗을 이 주에서 일 주로 단축해서 픽업을 진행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오늘은 수즈나 수치세에 대해 짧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유카리와 렌게는 토먼트 유저 입장에서는 챙길 필요가 없다 생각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수즈나는 치명타가 일정 횟수 발동할 때마다 얻는 공격속도 버프와 일반 공격 여섯 번마다 발동되는 기본 스킬을 통해서 딜을 넣는 평타 기본 스킬 기반의 토템형 신비 지속 딜러예요. 이 코라는 낮은 비용으로 스킬을 돌리거나 집중 공격 디버프를 걸 수 있는 장점도 있어요. 대표적으로 고지에서 분신 패턴을 파괴하기 위해 본체에게 집중 공격을 바르는 데 사용된다거나, 최근에 나온 예소드에서도 드론 공격을 집중시키기 위한 트리거로 사용되기도 했고요. 무엇보다 세트의 분노에서는 애초에 보스 자체가 평타와 기본 스킬 기반으로 딜을 넣어야 하기도 하고, 기본 스킬의 치댐저 디버프를 통해 아군의 딜을 보조한다거나 구체를 낮은 코스트로 파괴할 수 있다거나 여러 장점이 합쳐져서 핵심 파츠로 사용되고 있어요. 만약에 세트에서 수즈나를 쓰지 않으면 사쿠라코를 쓰거나 수로코를 전무 일 성에서 이 성 정도 키워줘야 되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많은 유저들이 채용하고 있는 픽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 수즈나의 입지는 어떤 특정 컨텐츠를 깨기 위해 필수적인 학생이라기보다는 이, 삼 파티가 필요하거나 재결전처럼 많은 학생이 필요한 컨텐츠에서 무난하게 한자리 채워넣기 좋은 딱 그 정도 위치의 학생으로 평가하고 싶어요. 그래서 다음 달에 있을 수이야 한정이나 패스 학생들을 포기할 위협을 안고 가면서까지 무리해서 뽑을 필요는 없는 학생이다. 수치세는 사실상 캔타마, 카요코처럼 씨씨 셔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특별한 역할을 가지고 있는 건 없고, 당연히 씨씨 게이지를 채워야 하는 호드, 호버크래프트에서 사용됩니다. 그리고 이 세 명의 씨씨 학생 중에서도 수치세가 갖는 이점은 삼성으로도 애용품만 쥐어주면은 씨씨러로 사용할 수 있어서 육성 가성비가 괜찮은 학생이에요. 그리고 카요코는 기본 스킬인 패닉샷에 확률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 기본 스킬이 빗나갔을 경우 크리 리트를 해야 되는 단점이 있는데, 수치세는 그런 확률 리트로부터 자유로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카요코로도 호드 인세인과 호버크래프트 토먼트를 치는데 큰 문제가 없지만 확률 리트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수치세를 거른 선생은 후회한다, 이런 밈이 있는 학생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수치세를 그렇게 고평가해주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청이석을 아낄 수 있다면 카요코 패닉샷 리트 시간 좀 걸리더라도 참고 한다는 마인드기도 하고, 수치세 이후에 나온 캠타마가 통상이긴 하지만 수치세보다 씨씨 시간이나 사용감이 있어서 더 좋게 나왔기 때문에 여러모로 애매하지 않나 싶어요. 호드 토먼트도 캠타마를 쓰는 일 파티 혹은 빌려서 두 번 쓰는 이 파티가 대세가 되면서 씨씨 컨텐츠에서 성능이 압도적으로 좋은 것도 아니고, 일단 저는 없이 이때까지 잘 플레이해왔기 때문에 한정 collecting이나 수치세에 대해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면 캠타마 복각이나 통원뜬을 노려보는 게 어떨까. 결론적으로 이번에 나오는 수즈나 수치세 일단 한정이고 완전히 안 쓰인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뽑아둬서 나쁠 건 없긴 합니다. 하지만 요즘 추세를 생각했을 때는 너무 무리하면서까지 뽑을 필요는 없는 학생이지 않나. 그리고 만약 둘 중에 한 명을 고른다면 저는 수즈나를 택할 것 같다. 수치세는 대체할 수 있는 학생들이 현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다음 달에 있을 수이야 패스 픽업이라는 점 알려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